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빠르게. 하나, 둘, 에헤이, 다시. 하나, 둘, 공격, 후, 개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렇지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. 잡아야지, 이 손을. 다섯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, 다음. 가자. 가까이 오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. 공격해야지. 넷, 다섯. 자, 빨리 갑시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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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하자, 빨리. 다시. 맞아, 빨리, 빨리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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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야! 완전 잘한다. 빨리 빨리 오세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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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바로 당겨, 바로 때려. 다시. 자꾸 때려야지, 자꾸 이렇게. 그만! 끄세요.
그만.